YBM한 육과입니다. 여러분들 교재의 이십삼 페이지, 이십삼 페이지부터 오류, 어색한 곳 고치기 파트가 있습니다. 어색한 곳 찾기 파트가 있는데 거기 중에서 문맥상 어색한 것하고 어법상 어색한 것. 네, 그죠. 그래서 두 번째 이 어법상 어색한 곳에 오케이. 자, 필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주 Island, South Korea, 그죠? South Korea, 어, 그죠? 어, 대한민국의 그런 제주 섬에는 제주 섬에는 그 has는 가지고 있습니다. Real life. 오케이. 실제의 mermaid, 그쵸? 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어가 삽니다. 자, to be honest. 뭐 이제 to부정사 관용 표현이요. 정직하게 말하면 정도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정직하게 말하면 그들은 자, look nothing like the young, 그죠? look like 뭐 표현 익숙하죠? 예, 전혀 이것처럼 보이지 않는다. 이런 얘기죠. Look nothing like니까요. The young, 저, 저 젊고 pretty mermaid, 그죠? 예쁜 그런 인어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예, 전설 속에 그런 인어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they are a group of, 그죠? 그들은 한 집단인데요. 그죠? 무슨 집단이냐? Elderly, 뭐, 그죠? 나이, 나이든 여성들의 그런 집단이래요. Who 접속사절 보이죠? Who have few interests in, 그죠? 어, 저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로 갈게요. 자, showing off their fair skin or flow long hair 까지 잡으면 되겠죠. 그래서 어떤 나이든 여성들이냐면 have, 그죠? have few interests. 그러니까 few만 오면 일단 여기는 어법 오케이, 그죠? 여기 few만 오면은 혼자 few만 쓸 때는 거의 없는이라는 부정어죠. 그죠? 그래서 관심이 거의 없는. 오케이, 그죠? 그 다음에 전치사가 뭐에 관심이 없냐면 show off, 그죠? show off는 뽐내다입니다. 뭐뭇을 뽐내다, 그죠? 그래서 show off their fair skin, 그들의 하얀 피부와 flow long hair, 그죠? 흘러내리는 긴 머릿결을 오케이 뽐내는 데는 그죠? 관심이 거의 없는 그런 나이든 여성들의 집단입니다. 오케이. 자, 여기는 좀 어법 쪽 어법을 좀 봐야겠죠. 일단 접, 여기 접속사절 who는 예, 선행사 the elderly women, the elderly women을 선행사로 하는 형용사적 용법의 접속사절이고요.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그죠? 불완전하죠. 그죠? 뒤에 보면은 주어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얘는 뭐라고요? 주격 관계 대명사절로 보시고 그래서 여기는 who 대신에 that으로도 오케이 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완전 불완전은 제가 늘 얘기하지만, 쌤이 얘기하지만 그죠? 동사를 중심, 동사와 자 동사와 전치사를 예, 동사와 전치사를 오케이 잘 보면 된다고 했습니다. 오케이. 어, 동사 앞엔 당연히 주어 있어야 되고요. 동사 다음에 목적어 인, 예, 있, 어, 필요하면 있는지 확인하고 전치사 뒤에도 역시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죠? 목적어에 해당되는 명사가 와야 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오케이, 그죠? 자, 근데 이제 좀 오류가 있죠. 자, 여기서 오류는 먼저 few입니다. Few.
오케이. 자, few는 그저 뜻 자체는 거의 없는 이란 뜻이 맞는데요. 근데 이제 interest 뒤에 있는 명사를 보시면은 예, few 다음에는 좀 정리를 하면 few, 어, 저 few나 그죠? a few는 뒤에 음, 셀 수 있는 명사. 오케이. 셀 수 있는 명사와 같이 쓰이는 아이고요. 음, 반대로 그죠? a little이나 little이 오케이. 셀 수 없는 명사. 셀 수 없는 예, 명사와 같이 쓰이는 오케이. 그죠? 수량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few 이제 뒤에 interest 하면 이렇게 관심, 흥미, 그래서 셀 수 없는 명사죠. 그죠? 그래서 few가 아니라 little로 어, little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에서 또 한 군데가 뭐냐면 예, 흘러내리는 머릿결 할 때 flow는 그냥 이 자체로 동사죠. 어, 흐르다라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흘러내리는 해서 오케이, 그죠? flowing 하고 현재 분사로 오케이, 바꿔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nonetheless, 그죠? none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케이, 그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fascinate 매료시킵니다. 그죠? 보는 이들을 전치사가 뭘로 매료시키냐? 그들의 tough, 그죠? 아주 거친 presence 존재감과 존재가 amazing 놀라운 다이빙 잠수 기술로 오케이, 그죠? 보는 이들을 매료시킵니다. 자, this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아, Korean 그죠? 이들은 이들은 바로 한국의 해녀이고요. 음, 컴마는 동격으로 옵니다. 즉, 그죠? 여성 잠수부 혹은 그죠? Women of the sea 그죠? 바다의 여인들. 오케이, 그죠? 근데 그들은 native to 제주 Island, 예, 제주섬의 토착 어, 토착민인 오케이, 이런 그죠? 여성들이더란 얘기죠. 그죠? 결국 이제 어, 제주도에 사는 제주도에서 잠수로 그죠? 생계를 이어가고 있는 이제 하, 해녀에 대한 이 글은 그죠? 이 본문은 해녀에 대한 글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네이 어, native하고 그냥 형용사만 와 있잖아요. 그죠? 형용사만 와 있는데 여기 앞에 그죠? Who are 주격 관계 대명사랑 오케이, 비동사 정도 이렇게 생략된 걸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틀린 건 아니에요. 그죠? 생략이 가능하니까요. 자, moved gently underwater. 그죠? 그 물밑을 아주 부드럽게, 아주 부드럽게 움직이죠. 자, in their, 그죠? 일단 여기 moved 하고 동사 구가 시작이 됩니다. In the black wetsuit, 그죠? 그들의 검은 잠수복과, 그죠? weighted belt, 그죠? 무게추가 달린 벨트를 차고서, 오케이, 여기까지, 그죠? 물 밑에서, 물 속에서 아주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움직이죠? 그리고 이, 그죠? 이 바다에, 오케이, 그죠? 이, 오케이, seaborn women, 오케이, 이제 slide, 그죠? 그래서 이, 이 바다의 여인들, 오케이. 음, 그, 음, 그죠. 이 바다에서 이 worn, 그죠. 이게 worn은 그죠. worn은 여기서 이제 wear의 그죠. 피피형이고요. wear가 이제 wear, wore, worn, 오케이. 자, 이렇게 바뀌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 wear는 동사로 예, 닳다, 오케이. 그죠. 닳게 하다. 어, 닳게 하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그래서 worn은 여기서 바다에 닳은, 그죠. 그래서 바다에 닳았다라는 얘기는 좀 굉장히 거기에 그죠. 뭐 이제 산전수전 다 겪은 뭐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좀 다, 어, 비슷한 의미의 다른 단어를 좀 생각을 하면은 뭐 그죠. skilled나 예, skilled나 아니면 음, experienced로 봐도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능숙한, 아시겠죠? 이 바다에 굉장히 이 산전수전 겪은 이 능숙한, 오케이, 그죠? 이 여성들은 여성들이 슬라이드 미끄러져 갑니다. Along the ocean floor, 그죠? 그 바다 어, 바다 밑 바닥을 오케이 따라서 이렇게 미끄러져 갑니다. 오케이, to부정사고 갈게요. To harvest seafood by hand, 그죠? 손으로 해산물을 어, harvest 수확하다죠. 수확하기 위해서. 그죠? 여기는 이제 to부정사는 어, to부정사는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보면 되겠죠. 그죠? 수확하기 위해서 바다 밑바닥을 아주 부드럽게 미끄러져 갑니다. 오케이. 그죠? 지금 잠수하고 해산물을 이렇게 그죠? 예, 수확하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또 어법에 또 오류가 있는데 그게 이제 앞쪽에 moved가 되겠습니다. moved. 여기 보시면 일단 문장의 주어 동사는 these sea-worn women. 오케이. 이 부분이 이제 주어고 동사는 오케이 슬라이드하고 여기가 어, 동사가 되죠. 그리고 앞쪽에 있는 얘는 어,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분사 구문. 오케이. 음, 분사 구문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분사 구문은 무슨 역할하는 분사라고요? 예, 접속사 플러스 오케이 주어 동사, 그죠? 접속사절의 역할을 하는 오케이 그죠? 그 분사를 분사 구문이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서 이 moved는 그래서 어떤 의미의 접속사가 이 안에 숨어 있냐 했을 때 그죠? As they move로 이렇게 보시면 됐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움직이면서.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그렇게 해석이 되죠? 그죠? 이게 접속사의 기능을 하는 오케이 분사를 분사 구문이라고 해요. 그죠? 근데 여기서는 이 해녀들이 움직이는 거죠. 움직여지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여기 moved가 아니라 현재 분사인 예, moving, 음, 현재 분사인 moving으로 오케이 고쳐주시면 됩니다. 그죠? 그 다음 뒤쪽에 weighted belt 뭐 이런 거 weighted나 오케이 무게추가 달린, 아시겠죠? 무게추가 달린 그죠? 벨트. 그죠? 그러니까 달린 이 벨트가 달려진 거니까요. 어, 과거분사 맞고요. 그다음 뒤에 worn도 worn도 마찬가지로 그죠? worn도 바다에 의해서 닳아진, 그죠? 여기도 과거분사 피피로 예, 잘 맞춰져 있습니다.
자, with only the flipper, 단지 오리발과 그다음에 underwater goggle, 그 goggles, 그죠? 수경, 오케이, 수경만을 가지고 여기 하지만 no breathing equipment, 그죠? 어떤 호흡 어떤 equipment, 장비, 장치는 없이, 오케이, 그죠? The 해녀는, 그죠? 해녀들은 have been braved. 오케이, 동사 여기 잡아주시고 brave는 여기 동사로 오케이, 용감하게 헤쳐 나가다, 오케이, 헤쳐 나가다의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용감하게 헤쳐 나갔습니다. 그죠? 그 물수 바다를 헤쳐 나갔습니다. For ages, 그죠? 아주 오랫동안 헤쳐 나갔습니다. 오케이, 그죠? 자, 여기도 좀 어법상 오류가 이제 have been braved 해가지고 이 부분이 이제 여기는 이제 have 자 been 피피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이제 현재 완료 수동태. 일단 여기 현재 완료 쓴 이유는 현재 완료 쓴 이유는 앞에가 뒤에가 for ages에서 오랫동안 그래가지고 예전부터 지금까지 그래서 현재 완료 시제 쓰는 건 맞아요. 그죠? 근데 해녀들이 헤쳐 간 거니까요. 음, 수동은 아니죠. 네, 수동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죠? 능동 형태로 가려면 have been을 빼고 예, braved로 가든지 아니면 그죠? have been 예, braving 현재 완료 예, 진행 형태로 고쳐주시면 예, 능동의 의미를 오케이, 여기서 만들어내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오케이, 그죠? 여기 용감하게 헤쳐 나가왔습니다. 그래서 here is the story. 그래서 여긴 이야기가 있습니다. Of their history. 예, 그들의 어떤 역사와 그들의 eco-friendly, 그죠? 친환경적인 문화와 그리고 significance, 그죠? 어떤 예, 중요성. 오케이, 중요성 of their disappearance. 그들의 사라지지만 meaningful, 사라지고는 있지만 의미 있는 전통의 그런 중요성에 대한 예, 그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의 본문은 예, 내용은 그 해녀의 역사, 아, 친환경적인 어떤 문화, 그 다음에 사라져가고 있지만 의미 있는 전통의 그런 중요성에 대한 얘기를 앞으로 하겠다라고 필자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오케이, 그죠? 그래서 여기는 예, 이 문장은 좀 어, 이 문장은 좀 주요 문장으로 기억을 해 두세요. 앞으로의 내기를 이렇게 어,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